여러분 안녕하세요. 달걀입니다. 오늘은 이 Monster Hunter World 오랜만에 바다의 그런 면봉님과 플레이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오, 오케이. 그래서 오늘 잡아볼 몬스터는 발하자크라고, 네.
お疲れ様です。
일단은 퀘스트. 지금 이제 몬스터헌터 월드 가을 이벤트 중이라서 일단 발하자크, 네, 수주를 합시다. 티켓 쓰고. 그리고 이제 여기서 이제 풍작 특집 정식을 먹을 수가 있는데 속성내성 중이라 일단 그래도 이걸로 먹어볼게요. 이렇게 고양이도 바뀌어서 음식도 바뀌었나? 뭔가 조금 더 많아진 것 같아요. 네. 오케이. 이제 뭐 장비는 다 됐고, 이, 이 얘가, 이 발하자크가 도끼의 골짜기라는 맵에서 사는데, 이 얘가 싸울 때 이 기를 빨아들여가지고 뭐 체력이나 스태미나랑 그런 걸 엄청 줄여요. 그래가지고 그 이 호석 같은 이 능력치 올려주는 호석 중에 이 도끼 이거를 이 억제시켜주는, 데미지를 줄여주는, 뭐 효과를 억제시켜주는 그런 호석이 이, 네, 장식주, 장식주가 있어서 그걸로 세 개를 끼면 완전히 무효화, 그리고 두 개를 끼면 많이 무효화, 한 개를 끼면은 네, 그냥 무효화, 네, 조금 뭔 소리, 어, 네. 그렇게 해서 지금은 두 개를 끼고 있고요. 어, 부싯돌, 펑펑오두, 부싯돌 들고 올게요. 어, 갑시다. 슬라이딩. 어, 뭐야, 어디 가요? 이쪽 아니었어요? 따라갑시다. 오케이.
이, 여기가 도끼의 골짜기인데, 예. 여기 이렇게 생겼죠. 여기, 네. 여기가 지하로 가면은, 이제 이 도끼들이 조금 생겨서 체력이 조금씩 답니다. 근데 어디 가셨, 여기로, 어디로 가신 거요? 아이고. 바다의 그런 별봉님에게 이걸 찍, 안 찍혀, 이거. 가이드 목표, 오케이. 이제 이 벌레를 따라가면 될 거예요. 아, 여기 위로 올라가셨구나. 오케이. 음, 일단 후딱 가죠. 이동하기. 오, 이런 데가 있었네. 떨어질게요. 어, 오, 기어서. 어, 용살 열매. 오, 광물은 필요하죠. 라이트, 철광석, 드래그. 딱 갑시다. 어? 아이고. 잠깐만. 바다의 그런 몇 분이 한 명, 한 번 쓰러지셨는데, 이제 앞으로 한 번이에요. 두 번 죽으면 끝나는 거였어요. 이건 몰랐네. 이렇게 생겼는데, 좀, 그렇죠. 괴상하죠. 어우씨. 얘 뭐야? 드레스. 어우씨, 뭐야. 안 막혔네? 아, 안 막히는 거였구나. 몰랐네. 요건 몰랐네. 요건 몰랐네. 채비를 하고 갑시다. 그냥 가지 말고, 풀피로 채우고, 체력 복장에, 괴력 씨앗에, 인내 씨앗. 지금 바닥을 몇 분이 타셨죠? 안다. 오. 뭐야, 누가 떨어뜨렸어? 일단 꼬리를 조금 때려볼게요.
어, 입냄새가 참. 아이고. 카운터. 오케이, 좀 화났나봐요. 도전자 스킬이 발동됐고요. 얘 근데 고룡이지 않나? 그래서 덫은 안 걸릴 것 같아요. 네, 그쵸. 이번 몬스터헌터 월드에서 새로 나온 고룡입니다. 어, 잠깐만. 오, 큰일 날 뻔했네. 이 큰일 났네. 덫을 설, 어, 한 번 더 때리네. 맛있게 물약을 마셔주고요. 아이고. 또 이제 그 도끼에 걸렸죠. 이 도끼에 걸린 상태이죠. 네. 이 상태에서는 이제 비약을 먹어도 저 풀피가 안 될 거예요. 그쵸? 안 떠요. 그래서 좀 조심하면서 회복약으로 피를 채우는 브레스. 이때 이제 브레스일 때 못 움직이니 그때 뒤에 돌아가서 그리고 어, 뭐야, 소리지를. 어, 뭐야 저거. 오케이. 이렇게 도끼에 걸렸을 때 체력 폭탄 쓰면은 체력 조금씩 다는 게 막아져가지고 좋긴 한데, 역시 도끼 무효가 최고인데 또 브레스냐?
오케이. 그래도 날개가 있어서 날 수 있더라고요. 이제 도끼 이렇게 풀렸으니까 좀 재정비 해주고요. 그거 하나는 섬광블레드 하나 켜주고. 섬광은 통하니. 아, 근데 도끼 상태일 때 불 붙이면 뭐, 저, 예, 됐던 것 같은데 까먹고 있었네. 저에게는 부싯돌이 있습니다. 오케이, 이제 떨어질 것 같죠? 오케이. 꼬리를 조여주면서. 어, 이제 도망가죠. 좋아요. 발자국. 라피노스. 얘는 익룡. 일단 이제 칼 좀 갈고 갑시다. 아니, 라피노스가. 칼 갈고 이제 갑시다. 이 날고기는 뭐야? 네, 날고기는 바닥에 이렇게 둘 수도 있어요. 피가 아주 조금 달았으니 응급약을 하나를 먹어주고. 오케이, 저기 있네요. 어씨, 저거 뭐야? 어, 이거 뭔? 네, 이제 이 물은 산성물이라 진짜 아파요. 어. 또? 아이씨. 왜 이렇게 연속으로 쏴대? 브레스를. 어, 기절? 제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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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한 번 죽으면 끝나거든요? 어. 아, 이쪽으로 오지마. 아. 물이 있으면 도끼가 좀 가셔야 돼. 오케이. 오케이.
어, 진짜 좀 그렇게 생겼네. 생긴 게, 네, 좋지만 않네요. 오! 꼬리 잘랐나요? 네. 꼬리 잘랐죠? 나이스. 이제 좀 지쳐 보이죠? 꼬리 자르니까 꼬리 범위가, 꼬리채 범위가 줄었어요. 물기 범위는 그대로지만. 빨이 또? 어, 잠깐만. 어, 설마. 어이구, 죽을 뻔했네. 오케이. 살긴 살았죠. 성광! 오케이. 오케이. 그 뒤로 가서 피해주고요. 오케이, 좋아요. 일. 아, 오케이. 목숨을 하나를 더 가져갈 수 있는, 줄 수도 있는 체력 복장. 저, 저 뭐지요? 체력 복장이 엄청 막아준 것 같긴 한데, 뭔가 탁탁탁탁 하면서 체력 복장이 엄청 줄었어요. 그래, 풀피죠. 괜찮아. 어, 저거 뭐야. 뭐야, 어디다, 어디다 돌진하는 거야? 도끼는 이렇게 체력 폭장을 막아줍니다. 어이, 이건 못 막네. 요건 못 막네. 응급약. 응급약은 너무 빠, <laughs> 너무 느리네요. 저건 빠른데? 아이씨, 오, 피했어. 오. 다행히 높이가 안 맞아서 피했네요. 네, 고룡은 고룡이네. 내장주 세 개만 다 붙이면 쉽다고는 하는데, 오케이. 일단은 유실물 접고, 도끼를 뗀 고기 조각.
어, 잠깐만, 여기 산성이다. 몰랐네. 일단 빨간 피일 때는 가만히 있어도 차지만 데미지를 일이라도 다른 애한테 맞으면 저게 다 그냥 데미지로 됩니다. 멸룡석 가지고 갑시다. 꼬리! 꼬리가 어디 있어? 분명히 잘랐는데. 근데 여기죠? 오케이. 갈무리 안 하고 갈 뻔했네. 발하자크 꼬리. 제발! 시투룡의 꼬리. 얘가 시투룡인가봐요. 오케이. 갑시다. 어? 여기 근처로 왔는데? 뭐지? 오케이, 갑시다. 비약을 수시로 들고 있어야겠어. 잤으면 좋겠는데. 아, 이거, 아, 맞잖아. 깜빡하고 고룡 셋으로 안 들고 와가지고 폭탄이 없어요. 간다고 해도 고룡은 포획이 안 되기 때문에. 어. 화났죠? 섬광 맞았죠? 카운터 쳤죠? 섬광에 좀 내성이 생겼나? 아이고, 돌진했다. 마지막 그레이트 회복력. 브레스 아니구나. 어, 여기까지 와? 무슨 어떤 놈의 브레스 여기까지 오냐? 아이고. 얘 브레스 사거리 하나는 진짜 대단하네요. 왜? 아, 맞다. 이거 방어 안 되지. 오케이. 연령탄. 잔, 자나? 아니지. 어.
또 도망치네. 캠프로. 십일 번 캠프로 갑시다. 여기서 폭탄을 챙겨서 잘 때 터트려 버립시다. 아이템 교체. 여기에 폭탄이 어디 있을? 여기 있죠? 대형나무 폭탄, 통폭탄 G. 그리고 그레이트 회복약, 뭐 비약은 이미 있고 하지만 하나 더 챙기고요. 오케이, 갑시다. 그죠? 빨리 가야지. 자면은 체력이 회복, 회복될 테니 딱 갑시다. 잘 때 폭탄을 그냥 대형 나무통 폭탄 G를 한 번에 터뜨려가지고. 아, 그러고 보니까 계속 아까 전부터 바다에 구는 면봉님한테 벌레를 붙여놨구나. <laughs> 어, 왜 안 자네? 안 자네? 어우씨! 또? 아, 무슨 만나자마자 브레스 끊고. 고를진. 아. 아이고, 죄송합니다. 발전다. 저는 왜 산성, 아, 몬스터들은 저게 데미지 안 입나봐요. 갑시다. 이제 좀 기다리면 자겠죠. 그때 이번엔 진짜로 폭탄으로. 뭐야, 분명히 여기 길이 있다고 뜨는데. 아, 그쪽으로 가는 거구나. 뭐지? 뭔가 바다에 그린 면봉님이 먼저 열으시고 난 손짓은 하는데, 어, 일단 기다리고 있죠. 아직 안 자네요. 가만히 있으면 잘 거예요. 눕죠? 네, 눕습니다. 오케이. 이제 옆에 있던 잡몹들이 깨울 수도 있으니. 아, 아이고, 망했네요. 일단 슬링어 터트려요. 한 번 더. 잘 때 데미지가 더 많이 들어오긴 하지만. 오케이.
오케이, 빠져나왔고요. 아, 아쉽네. 저 잡몹들이 빨리 잡았어야 되는데. 일단 잡아버립시다. 십 분 남았대. 괜찮아요. 십 분 안에 잡죠. 컷. 오케이, 나이스. 뭐야, 바로, 뭐야, 마비 걸렸어. 이젠 죽을 때 됐잖니. 오케이. 하, 드디어 깼네요. 쉽진 않았어. 피막. 어, 갈무리 합시다. 다른 건 별로 안 까다로운데 도끼가 엄청 귀찮네요. 체력도 줄이고. 브레스도 사거리가 엄청 길어서. 원래 산성 아니었나? 얘 끝나고 있어가지고 체력이 안 달아서 데미지를 안 입는 것 같아요. 어, 오, 멸룡탄. 스탬프. 이거 제스처 있는데. 역동적인 결정법. 오케이. 퀘스트 완료. 발하자크 수렵 완료했고요. 보수. 오도도도, 오, 이거 보시오. 특별 보수로 보호기 두 개가 나왔네요. 허. 특별 보수 보옥 두 개. 아주 좋아요. 별 필요가 없는데 일단 챙겨놓죠. 이건 필요 없을 것 같아. 오케이. 챙겨놓을걸. 오케이. 동반자 도구 숙련도 올랐네요. 오, 바다의 그런 멤버님 캐리했네. 오케이. 오, 오늘은 이게 몬스터헌터 월드 바다의 그런 멘붕님과 함께 이 발하자크 수렵을 해봤는데요. 진짜 뭔가 굉장히 까다롭네요. 그러면 다음에도 더욱 재밌는 컨텐츠로 뵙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봐요. 안녕. 컷. 뿅.